안녕하세요. 오늘은 현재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단기납 연금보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흔히 저희가 알고 있는 연금보험은 경제활동이 끝난 노후에 안정적인 연금을 받기 위해 미리 가입을 하는 상품인데요. 하지만 이 단기납 연금보험은 기존 연금보험과 달리 5년만 납입하고 10년 차에 해지하면 비과세 혜택을 받으면서 130%의 환급금을 지급받을 수 있는 상품입니다. 작년에 인기가 많았던 단기납 종신보험과 같이 130%라는 높은 환급률 덕분에 출시와 함께 많은 분들께서 상담을 요청 주고 계십니다. 오늘은 이 5년 납 130% 연금보험에 대한 모든 정보를 파헤쳐 볼 예정이니 오늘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선 단기납 연금보험이 무엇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단기납 연금보험은 7년, 10년, 연금 개시 시점 이렇게 3회에 걸쳐 납입한 보험료를 보장받을 수 있는 상품입니다. 예를 들어 5년 납의 경우 7년 시점에는 해약 시 100% 환급금을 받을 수 있고요. 10년 차에는 130%, 20년 경과 시 150% 환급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연금 개시 시점에는 납입한 보험료의 130%에 매년 2%를 더한 금액을 최종 보증 받을 수 있습니다. 즉 연금 준비로 노후 대비를 할 수 있고 7년, 10년 등 짧은 기간에 해지를 하더라도 100%에서 130%의 환급률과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거죠. 납입 기간은 5년, 7년, 10년 이렇게 있습니다. 납입 기간마다 환급률이 다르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하는데요. 5년 납은 10년 차에 130%, 7년 납은 10년 차에 125%, 10년 차는 120%입니다. 따라서 납입 기간은 되도록이면 가장 짧은 5년 납으로 설정해 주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단기납 연금보험은 최소 보험료가 존재하는데요. 5년 납은 30만원, 7년 납은 20만원, 10년 납은 10만원이므로 이보다 낮게 준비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번에는 단기납 연금보험의 실제 설계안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5년 납 65세 연금 수령 월 100만원을 기준으로 설계해 보았는데요. 연금을 받으실 때는 종신연금형과 확정연금형 중 하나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종신연금형은 죽을 때까지 연금을 받는 방식이고, 확정연금형은 내가 원하는 기간까지만 연금을 받는 방식입니다. 본인의 상황에 맞는 방식을 선택하셔서 연금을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해지 환급률 예시표를 보시면 5년 동안 총 납입한 금액인 6천만 원을 10년 차에 해지하면 130%인 7,800만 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10년 차가 아닌 15년, 20년 등 해지를 더 늦게 하면 환급률도 더 올라가게 됩니다. 하지만 7년 차 이전에 해지를 하게 되면 환급률이 현저히 낮아 원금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입을 하시기 전에는 내가 5년 동안 부담 없이 낼 수 있을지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전에 판매되었던 단기납 종신보험은 사망을 보장하는 상품이므로 가입 이전에 병력이 있었던 분들은 가입이 어려웠지만 이 단기납 연금보험은 병력과 상관없이 모두 가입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단 주의해야 할 점도 있는데요. 만약 기존에 연금보험이 이미 있으신 분들은 비과세 혜택을 받지 못할 수가 있는데요.
비과세 요건은 월 150만원 미만까지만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미 있으신 분들은 이 단기납 연금보험과 합쳐서 월 150만원 미만까지만 가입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오늘은 단기납 연금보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아무리 좋은 상품이라도 장점과 단점을 명확히 인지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를 전문적으로 안내해 줄 수 있는 담당자와 함께 준비해야만 보다 합리적으로 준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오늘 내용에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준비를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번호나 아래 링크를 통해 문의해 주시면 저희 보드림TV 전문가 팀에서 직접 친절하게 안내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